선출직 공직자의 음주 사고, 지난 팔 년 동안 끊임없이 이어져 왔죠. 지난 선거 당시 적용한 강화된 심사 기준보다 강력한 처벌이 뒷받침되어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옵니다. 최형광 기자의 보도입니다.
현직 구의원의 음주사고는 지역 주민의 공분을 사고 있습니다. 지난해 유월 지방선거를 앞두고 더불어민주당은 음주운전으로 처벌을 받은 예비 후보자에 대해 강화된 심사 기준을 적용하는 등 강력히 대처했습니다. 하지만 선거가 끝난 뒤 일 년도 채 되지 않아 음주사고가 벌어졌다는 것은 이 심사 기준 적용이 보여주기식 과정이 아니었냐는 비판도 나옵니다.
명식이 구의원이라는 사람이 그래도 일반 그 하면은 좀 그해야 안 돼요. 모든 면이. 근데 그렇게 했다는 건 좀 잘못된 일이지.
구의원이 그런 음주를 해가지고 사고를 냈다 하면 그건 아주 잘못된 거 맞아.
지방자치법에 따라 지방의회 의원이 지방자치법이나 자치법규에 위배되는 행위를 할 경우 윤리특별위원회의 심사를 거쳐 징계할 수 있습니다. 연제구의회 역시 조례에서 윤리특별위원회 회부에 관한 내용을 명시하고 있습니다.
특히 면허 취소나 면허 정지에 해당하는 음주의 경우 의장은 즉시 의회 본회의 또는 윤리특별위원회에 회부해야 되고, 징계 기준은 면허 취소는 경고, 공개사과, 출석 정지, 면허 정지는 경고, 공개사과입니다.
하지만 실제 징계 기준에 따른 처벌 내용은 비위의 유형과 정도에 따라 경고와 공개사과, 출석정지 등에 국한되어 있습니다. 나아가 연제구의회 의원 의정활동비 등 지급에 관한 조례 제이 조의 이에는 의원이 공소제기된 후 구금 상태에 있는 경우 의정활동비를 지급하지 않도록 하고 있습니다. 최근 국민권익위원회가 조사한 지난 팔 년 동안 전국 지방의원 징계 현황을 보면 음주와 무면허 운전은 팔 점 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음주사고가 끊이지 않고 있는 것은 선출직 공직자에 대한 음주사고 처벌 수위가 솜방망이에 그치고 있기 때문이라는 지적도 나옵니다. 주민의 투표로 선출된 공직자, 하지만 그에 대한 책임감은 선거 때만 반짝하는 일회용이 아닌가 하는 의심을 지울 수 없습니다. HCN 뉴스 최한광입니다.